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절기상 입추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 며칠간 열대야가 주춤했는데요. 어제, 오늘, 내일의 기온 변화를 보시면요. 낮에서 밤으로 가면서 기온이 크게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오늘과 내일 밤에는 서울의 최저기온이 이십삼 도로 열대야는 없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늦은 오후까지 단속적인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구름 많겠고 제주는 흐릴 텐데요. 동풍의 영향을 받아서 강원 영동에는 오후에 비가 오겠습니다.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밤 열대야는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청주 이십삼 도, 세종과 춘천 이십일 도로 시작해서요. 한낮에는 삼십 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은 점차 흐려져 속초와 강릉에는 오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이십칠, 팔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는 흐리겠습니다. 전주 이십이 도, 부산 이십오 도, 제주는 이십칠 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요. 내일 낮 최고 기온은 광주 삼십일 도, 대구는 삼십이 도입니다. 서해와 동해는 구름 많겠고 남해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흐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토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남부지방에 계속해서 비가 내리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중부지방은 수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